지금 북한이 개성공단에 있는 우리 모든 물건들을 지금 무단 사용하고 있습니다. 버스도 전부 다 자기들 시내버스 만들어가지고 사용하고 있고, 근데 지금 북한이 전화도 안 받습니다. 그거를 해명하라고 하니까 전화도 안 받고, 북한은 오늘도 평택에 지도를 그려놔놓고 공격하겠다 이렇게 나옵니다. 지금 어떤 당이라 이야기 안 했습니다. 그 당과 북한에 지금 뭔가 있는 거 아니냐고 지금 이야기합니다. 북한이 뭐 전쟁을 하든지 하고 싶으면 하세요. 전쟁을 해도 뭐 어떤 국민들은 우리가 이긴다, 뭐 1분이면 뭐 북한을 초토화시킨다. 또 어떤 사람들은 북한이 한국을 싸면은 3분이면은 끝난다 하는데, 그거는 뭐 전쟁이 이루어져 봐야 알겠지만은 우리가 지금 북한과 한국은 통일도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지금 한 번은 겪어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전쟁이 필요합니다. 북한이 선제공격을 한국을 하든지 한국이 북한을 선제공격하든지 어떤 공격이든지 한 번은 넘어가야 됩니다. 전쟁을 겁을 내면은 그 나라 국민은 죽은 겁니다. 전쟁을 겁을 내다가 지금 우크라이나가 그리 됐습니다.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절대 우리한테 전쟁 안 한다 했습니다. 러시아나 우크라이나나 과거의 소련입니다. 한국과 북한도 옛날에 조선입니다. 그러니 북한이 공격을 하든지 뭐 한국이 공격하든지 어딘가 한 군데는 빨리 사라져야 되는 겁니다. 그래야 다음 세대들이 정신 차리고 살 수가 있습니다.